보름달이 뜬 날 검정 모자를 쓰고 하늘을 나르는 빗자루를 타고
마귀할멈이 나타난다!
말 안 듣는 아이를 잡으러 간다. 말 안 듣는 아이를 잡으러 간다. 어디 어느 곳에 숨는다 해도 난 너를 잡고 말 테니.
오늘은 저 꼬마를 잡아와야겠어. <laughs>
도리야, 이제 그만 끝내거라. 어서! 만약 마귀할멈이 깨어나면 기회가 없어지니까. 어?
어이, 박사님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에휴, 도리가 마귀 할멈을 잡을 절호의 기회가 왔는데 카론왕이 왜 멈추라고 하는지 이해가 안 되는구나.
아이고, 어지러워. 박쥐가 똑바로 날지 못하다니. 그 변신카드 문제가 있는 것 같은데요? 아유, 어지러워. 어쨌든 이쁜 박쥐가 멋지게 임무 완수하고 돌아왔습니다.
어, 돌아왔구나. 그래, 세상에서 제일 이쁜 박쥐 정말 수고 많았다.
이를 어째? 피부가 상한 것 같은데?
어, 걱정 마라. 금방 다시 회복될 거야. 그래도 네가 세상에서 제일 예쁜걸. 도리가 돌아오면 너에게 얼마나 고마워하겠니? <laughs> 자, 이리 와서 게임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한번 보자꾸나. 음.
기다려라!
응?
이 반지는 어디서 난 것이냐?
빨리 대답해봐!
잠깐! 이 반지가 왜 너한테 있지?
자, 어서 날 잡아가거라. 그깟 반지가 뭐라고 그리도 알고 싶은 것이냐?
빨리 말하거라. 이건 어디서 났지?
흠, 사랑하던 기사가 내게 준 징표다. 그 기사가 헤어질 때 준 건데. 근데 이건 왜 묻는 거야?
어? 뭐, 뭐라고? 이 반지는 내가 전쟁터에서 부상당했을 때 나를 구해준 여인에게 내 사랑의 징표로 나눠준 것이거늘. 그렇다면 당신이 바로...
아니, 이 반지를 준 사람은 기사였으니 당신일 리가 없을 거야.
어, 당신이 바로 그 양치기 여인? 그 당시 사실 나는 왕자였소. 하지만 전쟁 중에 부상당했고 왕자인 나를 돌봐준 당신도 해를 입을까봐 기사라고 거짓말을 했던 것이오. 그런데 당신이 어떻게 마귀 할멈이 되었단 말이오?
<laughs> 이제야 알았구나. 이게 내가 너희에게 복수하려고 꾸민 비밀이었다. 그때 전쟁에서 내 아들이 카론왕 니칼에 쓰러진 후 자식을 잃은 커다란 고통을 겪다가 내게도 똑같이 자식을 잃은 아픔을 주고 싶었다.
아, 달의 신령님, 당신은 달의 신령님이잖아요. 이게 대체 어찌 된 일이죠?
모를 거다 이 아픔을 자식 잃은 이 고통을 너도 한번 당해봐야 공평한 것 아니겠니? 전쟁에서 다친 너를 여인에게 보내주고 그때 생긴 너의 자식 이제 네 눈앞에 있네. 이것이 내가 원하던 장면.
네가
사랑하는 가족들이 서로 싸우게 나만 고통받는 세상 내가 신이 되고 말지. 엄청난 내 마법으로 모두 같이 없애주마.
엄마! 엄마!
도리야, 이제 내 아들을 찾았구나.
<laughs> 감동적인 모습이야. 눈물이 나오려고 하네. <laughs> 어떠냐? 내가 준비한 선물이 마음에 드느냐? 이제 이 게임을 끝내야 할 때가 왔구나. <laughs>
어, 맞다. 여기는 게임 세상이었지? 어, 깜빡 잊을 뻔했어.
이 나쁜 녀석! 국가 간의 전쟁에 죄 없는 여인과 아이들을 이용하다니!
그러게 누가 내 아들을 죽이라고 했나? 이제 복수의 시간이다. 내 복수의 창을 받아라! 이제 아들을 잃은 내 고통이 얼마나 큰지 너도 느껴봐야겠지. 자, 받아라 이 복수의 창을!
도리야, 저리 비켜라!
겁도 없이 감히 내 창을 막아! 어디 이것도 한번 막아봐라! 가소로운 것 같으니!
브리셀 브리셀 목라피 마법 빗자루야! 내 아들 도리를 안전하게 지키거라! 브리셀 브리셀 목라피타!
어? 이게 뭐지? 그, 아!
아니, 이게 어떻게 된 거지? 저런 마법은 어디서 배운 거야? 믿을 수가 없군!
이 악당 녀석아, 이게 바로 엄마의 사랑이 담긴 마법이라는 것이다.
제법이군. 하지만 아직 애송이에 불과하구나. 이제 내가 새로 발명한 엄청난 마법을 보여주겠다.
새로운 마법을 발명했다고?
<laughs> 오랜 세월 공들여 발명한 마법의 대포를 이제야 써먹어보겠군.
어?
자, 내 새로운 마법을 구경해봐라.
발명? 카리스 대마왕도 발명을 했었나?
잇!
어? 엄마!
하하하하하! 성공이야! 내 발명품이 어떠냐? 하하하하하! 이제 너희 가족 모두 한꺼번에 없애버리겠다. 음흠. 새로운 발명품이라고? 대마왕이 어떻게 발명을 한단 말이냐? 지물 박사, 내 말이 맞지? 뭐, 뭐라고? 지, 지물 박사라니 무슨 말이냐? 아, 아, 아니다. 나, 나, 나 대마왕이다. 에휴, 내 그럴 줄 알았다. 거짓말을 하니 바로 말을 더듬는구나.
총명 박사, 넌 왜 여기에 나타난 거냐? 하지만 내 신발명품 앞에서 너도 별 볼일 없을 게다. <laughs>
으아, 어떡하지?
으차!
어, 이럴 수가. 대마왕님 또 실패했어요. 제 탓 아닙니다. 총명 박사 때문이에요. 전 이제 몰라요. 먼저 갑니다.
엄마 괜찮아요?
나도 이만 가봐야겠다. 뒤는 너에게 맡기마. 제법이구나. 여럿이 힘을 합쳐 나를 막아보려 하다니 총명 박사까지 직접 나서 도움을 주는구나. 이제 이 게임을 끝내야겠다. 마귀할멈, 이건 어떠냐? 아비의 아들 중 하나를 골라봐라. 하하하하하! 음! 안 돼!
안 돼!
브리셀 브리셀 목라피타, 번개창이여, 대마왕에게 돌아가라!
어, 엄마! 아.
번개창을 몸으로 막고 하나는 나한테 되돌려 공격하다니 대단하구나! 하하하하하!
대마왕, 내 칼도 한번 막아봐라!
어! 아니, 이, 이건 어, 인간이 만든 칼이 아니야! 으아!
허허허허, 도리가 드디어 대마왕을 물리쳤다. 나도 도리에게 도움이 되었구나. <laughs>
오빠가 이겼어. 이겼다고. 정말 대단해. 응. 오바공주, 넌 정말 착하고 용감한 아이란다. 도리가 네 덕분에 이겼잖아. <laughs>
응? 근데 레옹은 왜 안 돌아오는 거지? 임무가 벌써 끝났을 텐데.
박사님, 보셨죠? 도리가 이겼어요. 박사님과 제가 힘을 보태서 대마왕을 이겼다고요. 정말이지 놀랍지 않나요?
<laughs> 그래, 네 도움도 아주 컸단다.
레옹, 내가 게임 세상에 갔을 때 날 못 알아본 거지? 나처럼 예쁜 박쥐를 못 알아보다니.
어? 그 빙글빙글 돌던 박쥐가 너였던 거야? <laughs> 미안, 마귀 할멈을 만나니 무서워서 못 알아봤어.
잠깐, 이거 아직 끝난 게 아닌가 본데.
어?
네? 아직 안 끝났다고요?
그래, 대마왕을 무찌르긴 했지만 빼앗긴 마법의 보석을 아직 찾지 못했어.
맞아. 그리고 나와 똑같이 생긴 코코공주도 구했으면 좋겠어요. 전에 마귀 할멈에게 잡혀간 아이들도.
음, 게임이 끝났는데 이제 마귀 할멈은 어떻게 되는 거지?
마귀 할멈?
마귀 할멈?
대보름달이 뜬 날 검정 모자를 쓰고 하늘을 나르는 빗자루를 타고 밤하늘을 날아 말 안 듣는 아이 찾아 오늘은 어떤 아이 잡으러 갈까?